우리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저희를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대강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촛불이 두 개가 켜져 있죠. 예. 그 첫 번째 촛불은 희망, 희망을 그래서 예수님이 오는 것을 기대하는 그런 촛불입니다. 두 번째는 준비, 주의, 주의 길을 예비하라는 뜻으로 두 개의 큐를 켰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크리스마스가 되기 전까지 매주일 하나씩 촛불을 켤 겁니다. 대강절, 그 Advent라고 이야기하는데 원래 이 단어는 라틴어에서 유래, 유래된 것입니다. 그래서 커밍, 온다라는 그 뜻이죠. 그래서 주님의 오심을 기대하고 고대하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인 크리스마스를 기대할 뿐만 아니라 이제 예수님의 세컨 커밍, 재림을 기다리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그 대강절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이 교회력으로 보게 되면 일월 달에 해당하는 처음, 그러니까 그 새해 교회력으로 보면 처음 시작하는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 대강절의 중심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늘 본문도 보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우리가 읽은 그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에 가장 중심이 되는 구절은 바로 베드로의 고백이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는 그 구절이 핵심 구절이 되는데, 이 구절은 굉장히 그 짧으면서 아주 간결하면서 그러나 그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과 또 인성이 포함되어 있는 정말 중요한 고백인 것입니다. 이 성경에는 역설적인 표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역설이라고 하면 우리가 언뜻 듣기에는 좀 서로 이렇게 자기 모순적이거나 아니면 좀 논리적이지 않은 그런 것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역설적이라 이야기하지요. 그러나 그 안에 보면 거기 안에 심오한 뜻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잘 알고 있는 대로 성경에는 역설적인 표현들이 좀 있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걸 보게 되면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한다. 우리 사회, 세상에서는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지배하는 게 사, 세상의 이치지요. 그런 것을 생각해 보면 그것도 하나의 역설적인 표현이죠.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산 제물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근데 기본적으로 제물이 되기 위해서는 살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제물을 바치기 위해서는 그 짐승을 다 죽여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산 제물이다라고 표현하는 것, 그것도 역설적인 표현이죠. 또 하나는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 그, 그 말씀도, 그 얘기도 잘 생각해 보면 역설적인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우리가 하나님을 몰랐을 때는 영적으로 완전히 죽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이런 표현들 속에서 우리는 아, 성경에는 역설적인 표현이 있구나. 그럼 오늘 본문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을 했는가? 예수님, 아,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또는 빌립보 가이사랴에 가셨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오늘 본문, 성경 본문의 배경이 되는 것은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방입니다. 근데 그 여러분이 잘 보, 그 단어를 드시면 아, 아, 아시겠지만 그 빌립보라는 그 지명 앞에 가이사랴라는 그런 이름이 붙어 있는 것이죠. 즉 다시 말해서 거기는 빌립보라는 그 지방에다가 바로 로마 황제인 가, 가이사랴라는 이름을 사용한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설교회 때 쓴 거 말씀을 드리는 기억이 나는데 어떤 그, 그 당시에 어떤 도시에서 로마 황제의 이름을 쓰려면은 두 가지 조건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그 도시가 어느 규모 이상이 돼야 됩니다. 다시 말해 조그만 동네에다가 로마 황제 이름을 쓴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불경스러운 것이죠. 두 번째, 두 번째 또 조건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두 번째가 더 중요한 것인데 로마 황제 이름을 쓰기 위해서는 그 도시 안에 로마 신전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도시 가운데 있든가 아니면 도시를 쫙 내려다보는 그 산 중턱에 있든가 이런 로마 신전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 로마 신전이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그 당시 사람들은 로마 황제를 하나의 신으로 숭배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로마 황제가 들어가 있는 그 도시는 그 로마 신, 로마 황제가 다스리는 그런 도시라는 것이죠. 아마도 많은 우상들과 그런, 그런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그런 것들이 장식되어 있는 그런 도시일 겁니다. 바로 그러한 그런 도시 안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인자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인자를 무엇이라 생각하느냐? 이 질문은 굉장히 재미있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서 인자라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저는 뭐 모태신앙이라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인자라는 말을 굉장히 자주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인자 그러면 아, 그거는 예수님을 가리키는구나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그 말을 잘 보면 인자, 그러니까 사람 인의 아들 자자, 결국은 사람의 아들이란 뜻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한글 성경이나 관주 성경이라고 그러죠. 그 성경 안에 한문이 들어있는 그런 성경을 봐도 그 뜻이 정확하게 명확하게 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헬라어 원어로 보게 되면 그 뜻을 정확히 알 수가 있죠. τὸν υἱὸν που ἀνθρώπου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사람의 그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인자라고 이야기할 때 그냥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우리 모두 사람의 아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바로 사람의 그 아들, 어떠한 사람을 지칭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다니엘서와 에스겔서에 언급되었던 그 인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그 질문은 사람들이 구약에 있는 그 인자, 장차 올 메시아로 나를 생각하느냐라는 그런 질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질문에 대해서 제자들이 대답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합니다. 세례 요한. 불과 예수님보다 육 개월 전에 먼저 태어난 사람이죠. 그러나 그 당시에 그 세례 요한은 아주 센세이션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세례 요한은 그 당시 제사장인 사가랴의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제사장이라는 것은 또, 또 제사장의 아들이라는 것은 지금 요즘 세대로 얘기하면 어떻게 보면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람이지요. 왜냐하면 출세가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사장의 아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나중에 제사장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그 기대와 촉망을 받는 그 세례 요한이 자기 있는 모든 것을 다 내어버리고 어디로 갔습니까? 광야로 들어가서 약대 털옷을 입고 석청으로 연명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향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그런 말씀을, 메시지를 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으로 오지요. 그래서 그들에게 세례 요한을 통해 물세례를 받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사리, 아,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조차도 세례 요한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자 그 세례 요한은 그들을 향하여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그렇게 그들을 비난하며 그 형, 불경건하고 형식적인 그런 종교적인 종교주의자들을 비난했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세례 요한은 그 당시 분봉왕이었던 헤롯이 자기 동생의 아내를 취하게 되자 그것을 비난하게 되죠. 그래서 그 비난을 통해서 세례 요한은 감옥에 갇히고 마침내는 죽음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일, 근데 이 일을 통해서 그 헤롯 왕과 그 신하들은 정말 예수님을 다시 살아난 세례 요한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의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예수님께서 기적과 이적을 행하자 바로 죽은 세례 요한이 태어난 것이다. 그러며 그들을 두려워하고 떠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던 것이죠. 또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 예수님을 또 어떻게 생각했느냐? 엘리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구약에 읽었던 그 말라기에 보게 되면 말라기 사 장 오 절, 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마지막 날에 선지자 엘리야를 보낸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을 그 엘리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건 당연한 이야기죠. 또 어떤 사람들은 예레미야, 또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예수님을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다음 세례 요한, 또 엘리야, 예레미야, 이 모든 사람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들은 다 하나같이 선지자라는 것이죠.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로 예수님을 그냥 그 많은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정도밖에 그들을 기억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자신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어보시죠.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예수님과 오랫동안 같이 동거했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그들에게서 어떤 대답이 나올까 예수님은 궁금하셨던 것이죠. 그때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 고백은 정말 완벽한 고백입니다. 더 이상 뭘 예수님에 대해서 첨가할 말이 없는 그런 완벽한 고백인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되도다. 이것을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요 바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마치 우리의 믿음도 우리가 믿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로 받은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제 제가 동일한 질문을 여러분들에게 묻고자 합니다. 당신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즉, 당신에게 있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우리 모두 크리스찬들은 이 질문에 대해 대답을 해야 됩니다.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크리스찬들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거룩한 무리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즉 내가 믿는 예수가 어떤 분인지 정확히 알아야, 또 그분을 만나야 그분을 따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의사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질병에 걸렸으면 그 예수님이 나를 고쳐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맞는 말이죠. 우리 예수님에게 분명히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병을, 기적과 같은 그런 병을 낫게 하는 그 때와 시간은 내가 간구하는 것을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보면 많은 사람들이 병 고침을 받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따릅니까? 아마도 아닐 것입니다. 따라서 병 고치는 일과 예수님을 따르는 일은 꼭 반드시 필연적인 것은 아닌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주술사 또는 무당 정도로 생각합니다. 당신이 자기가 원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 나가서 아뢰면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간구하는 것, 그거 맞지요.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얻을 것이다. 그러나 그 때와 시기는 하나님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열심히 구한다고 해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지는 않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단순히 한 종교의 창시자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떠한 종교의, 종교의 창시자들도 당신의 죄를 위해서 내가 죽겠다, 너를 위해서 내가 죽겠다라고 이야기한 창시자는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면 좋은지 정도 얘기하는 것이죠. 그들이, 그들은 우리가 갖고 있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 죽음의 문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 어, 조정민이라고 들어보셨죠? 예전에 앵커를 하던 분이시는데 그분이 원래 불, 독실한 불교 집안이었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어, 불자협회에서 굉장히 열심히 일을 했던 사람인데 어, 이제 그 한국에 있다가 미국의 특파원으로 어, 파견 나갔습니다. 그래서 자기 한국에 있는 동안에 어, 너무 어, 집안일을 안, 안 돌보고 그 아내를 별로 신경 안 쓰고 맨 밖으로 돌아, 돌아다녔기 때문에 좀 미안한 마음이 있어서 미국에 갔을 때는 와이프가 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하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와이프 원래는 크리스찬이었기 때문에 교회를 나가는 것을 허락을 했습니다. 근데 와이프가 교회를 나가다 보니까 조금 더 열심히 나가, 나가서 이제는 새벽 기도까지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어, 그 사람이 보기에는 아니 그냥 뭐 주일날만 나가면 되는데 왜 새벽 기도까지 나가나. 한편으로는 마음속으로 새벽에 어딜 가나 이렇게 궁금한 그런 마음도 생겨서 따라가기는 거예요. 따라가서 이렇게 여러 번 하다 보니까 그 새벽 기도에 여러 사람들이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이 믿는 건 뭐, 무엇인가 라는 호기심이 갖게 돼서 성경을 여러 번 읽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성경을 읽는 과정에 정말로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래서 그 사람이 이제는 개종을 해서 목사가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야기하기를 내가 만약 예수님이 단순히 어떤 종교의 창시자라 했으면 나는 불교에서 절대로 개종하지 않았을 것이다. 바로 우리, 우리가 믿는 그 예수님은 이러한 어떤 종교의 창시자가 아닌 것입니다. 또 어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천 년 전에 그 세례 요한과 같이 하나의 종교, 하나의 그 사회를 개혁하는 사회 변혁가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 땅에 유토피아를 만들고 또 우리 이 땅에 잘못된 것을 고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기독교의 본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이 땅에 보면 민중신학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이 땅에 유토피아를 건설하는 것이 바로 신앙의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왕국은, 내 왕국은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잘못된 것, 부당한 것들 우리가 개혁을 해 나가겠죠. 그것은 충분히 우리의 신앙 양심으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바로 그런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안 믿는 사람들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것, 바로 그들을 구원시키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예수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입니다. 헬라어로 크리스토스, 또 히브리어로 메사야. 즉 다시 말해 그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유대 사람들은 이 단어를 들을 때마다 생각나는 세 가지 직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왕, 두 번째 제사장, 세 번째 선지자. 이 세 직분만이 기름을 부음받을 받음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메시아라는 그 단어가 들을 때마다 이 세 직분이 떠오르는 것이죠. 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약의 어떤 사람도 이것을 겸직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왕으로서 또 제사장으로서 또 선지자로서 이 직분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완벽한 제사장으로서 또 본인 스스로가 완벽한 제물이 돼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입니다. 구약에는 불완전한 제사장이 불완전한 제물을 드림으로써 우리가 죄를 질 때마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려야 됐습니다. 그건 불완전한 제사죠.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는 본인 자신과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으로서 흠없이 죄 없이 오신 분이 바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한 번 죽음으로써 우리들의 모든 그 죄가 해결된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바로 살아있는 하나님의 아들인 것입니다. 그냥 죽어있는 돌이나 부처, 고목등이 아니라 살아서 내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말에게서는 말이 나오는 것이고 개에게서는 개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것은 당연한 이치인 것이죠. 바로 그 그리스도이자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십자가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그렇게 고귀하고 흠없으신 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고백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 예수님께서 참 하나, 참, 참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셨고 또 참 하나님이신 그 표현이야말로 또 역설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하나님이 될 수 없고 하나님은 또한 사람이 될 수가 없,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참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들의 모든 고통과 어려움과 그런 것을 다 경험하시고 뿐만 아니라 참 하나님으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라는 질문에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또 나의 삶을 주관하고 통치하는 통치자로서 여러분은 인정하고 있습니까? 또 나의 제사장으로서 나의 모든 죄를 씻겨주고 담당하신 제사장으로서 감사하고 있습니까? 또 나의 선지자로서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이야기하고 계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우리 주님은 죽은 신이 아닌 살아서 역사하시고 주관하시는 바로 하나님인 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느끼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질문에 대해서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인정하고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에 여러분 각자 각자가 스스로 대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 대강절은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가 기대하며 고대하며 뿐만 아니라 이제 재림하실 그 예수님을 기대하는 그런 기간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 나는 나의 신앙과 내가 믿는 것, 그런 것들이 다시 한번 점검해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 신앙들을 점검하는, 또한 그것을 강하게 하는 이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의 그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고 또 베드로의 그 신앙 고백이 그 속에 나타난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예수 그리스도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